안녕하세요. 뜻밖의 행운입니다. 오늘은 포토샵을 이용을 해서 사다리꼴 모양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완성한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이 나타납니다. 먼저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을 그리기 전에는 사각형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편집에 가서 변형 그리고 왜곡을 눌러주면 이렇게 간단하게 사다리꼴 모양의 도형을 완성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포토샵을 이용을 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하는 크기의 사각형을 그려주면 되는데요. 뜻밖의 행운은 이 정도 크기로 한번 사다리꼴 모양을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에 이동도구를 눌러도 되고 안 눌러도 되고 그건 상관이 없고요. 이렇게 그렸으면은 편집에 가서 변형을 누른 다음 왜곡을 누릅니다. 그러면 좀 전에 그렸던 사각형이 이렇게 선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Shift를 누르고 사각형의 꼭지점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누른 다음에 안쪽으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손을 떼면은 이렇게 한쪽 면이 비스듬해졌죠? 그 다음 반대쪽도 완성을 하기 위해서 Shift를 누르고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모서리를 누른 다음에 꼭지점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반대쪽으로 또 드래그를 해주고 마우스에서 손을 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의 사다리꼴이 완성이 되는데요. 더 줄여도 되고 아니면 더 완만하게 만들어도 되고 그거는 원하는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으면 이동도구를 선택을 해서 변형을 적용하시겠습니까? 하면 적용을 누르면 이처럼 원하는 크기의 사다리꼴 모양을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포토샵에서는 편집에서 변형, 여기서 다양한 기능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이런 변형에서 어떤 기능을 활용을 하면 유용하게 포토샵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지 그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